여러분들, 우리가 살다 보면 상처가 있잖아요. 저도 상처를 몇 군데 볼 수 있어요. 얼굴에도 있고 머리에도 좀 있고 뭐 다리 같은데 뭐 이런저런 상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상처 있죠? 수술 자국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근데 그 상처 중에 어떤 게 제일 커요? 저는 알아요. 여러분의 상처의 비밀을, 가장 큰 상처의 비밀을. 여러분의 가장 큰 상처는 마음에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칼로 찔림 받는 것, 채찍으로 맞는 것, 그보다 더 아픈 것은 말로 상처받는 거예요. 말로 상처받아요. 오랫동안 방황했던 그런 그 사람입니다. 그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오랫동안 방황을 했어요. 그 두 부부를 같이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근데 그 방황의 이유가 어이가 없어요. 화장실에서 지나가듯 들은 그 말 한마디, 그게 상처가 돼버린 거예요. 화장실에서 지나가듯 들은 그 말한 사람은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근데 그 사람은 그냥 그것을 끌어안고 함께 부부가 너무 오랫동안 힘들어하고 또 그 이야기를 들려준 것을 제가 들으면서, 아, 이 말로 인한 상처란 것은 우리 모두가 갖고 있고 이것은 깊은 것이며 이것은 정말 오랫동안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이라는 것은, 언어라는 것은 일반 생활에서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고 또 우리 뭐 신앙생활에서는 말로 다 할 것이 없어요. 사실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올 때, 오, 이게 비가 오는데 어떻게 가, 교회를. 그냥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비가 오는 게 뭐 so what 하면서 이 빗길 시원하고 좋네 하면서 헤치고 나온 것이에요. 아, 빗길 좀 힘들긴 하지만은 교회 가야 한다는 그 가치가 더 크니까 나는 가는 거야. 이런 그 언어들이요, 우리의 삶을 아주 아주 다르게 만듭니다. 오늘 본문에 이 두 언어가 나와요. 상반된 두 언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못한다라는 언어예요. 하나는 못할 것이 없다라는 언어예요. 이 못한다는 언어, 그 언어를 입에 달고 살아야 옳겠습니까? 못할 것이 없다라는 그 말을 우리가 간직하며 그 말을 하며 사는 게 옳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상반된 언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언어를 보면서 우리의 언어를 바꾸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것이고 그것은 궁극적인 승리냐 패배냐를 가르는 것이니, 여러분, 못한다, 못할 것이 없다. 자, 어떤 말씀을 나의 말로 담을 것인지 우리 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못한다. 이 못한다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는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14절부터 보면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아뢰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제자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이렇게 못한다는 얘기를 해요. 제자들도 또 아주 막 후렴을 하듯이 이 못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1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 못한다는 간질 걸린 불에도 물에도 넘어지고 자주 그런 일이 있고 심히 고생하는 그 아이, 아버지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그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마침 어디 갔냐면 기도하러 세 제자와 올라갔고 아홉 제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홉 제자한테 가서 함께 그 예수님과 다니면서 놀라운 일들 그 무리 속에서 보았기 때문에 자, 내 이 불쌍한 아들을 좀 고쳐달라고 했는데 그들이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못했습니다. 제자들도 우리가 못했습니다. 못한다, 못한다. 이 말을 주님은 너무너무 싫어하십니다. 오늘 본문 17절인데 같이 우리 청년 성경복 한번 읽어주세요. 함께 시작. 아멘. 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이 패역이라는 것은 διεστραμμένε, διεστραμμένε라는 헬라어 단어 썼어요. 이 패역이라는 것은, 이것은 삐딱한 이라는 뜻이에요. 삐딱해. 이 삐딱한 사람, 삐딱. 이 말이 삐딱한 사람이 있어요. 생각이 삐딱해요. 사람이 뭔가 이렇게 얘기할 때 삐딱하잖아요. 이게 패역이에요, 패역. 이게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반듯하게 살지 않고 삐딱한 게 이 패역한 사람 삶이에요. 삐딱해요. 이 삐딱한 말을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삐딱한 말, 그 속에 무엇이 있어요? 삐딱한 인격이 있는 것이에요. 이 말이란 것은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내면을 표현할 것뿐이니 그 말, 그 속에는 그 말의 실체가 숨겨져 있는 것이고 그 실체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아, 말이 삐딱해요. 나는 안 돼. 뭔가 삐딱하잖아요. 그러면요, 안 되게 돼 있어요. 안 된다는 말 속에 그 부정적인 인격이 숨겨져 있는 것이에요. 늘 입에 달고 다녀요. 나는 사람들이 싫어할 거야, 싫어할 거야, 싫어할 거야. 뭔가 이 부정적인 것이 그 안에 있는 것이에요. 정말 자기가 다른 사람을 싫어하는 것인지 자기 자신의 자신이 없다는 것인지 싫어할 거야, 싫어할 거야. 그 사람은 싫어함을 당하게 돼 있어요. 에이, 죽겠어, 죽겠어. 내가 죽어야지, 죽어야지. 죽음의 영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요.
그 말 속에. 그리고 그 사람이 결코 밝게 살 수가 없습니다. 죽어야지. 살았으나 죽은 자처럼 사는 자가 계속 무슨 일이 있으면 죽어야지, 죽어야지, 에이구 내가 죽어야 돼, 이런 말을 갖다 하는 자들이 있어요. 못한다는 말, 또 여러 가지 이 부정적인 말, 삐딱한 말, 그 속엔 이 삐딱한 인격이 있는 것이고 삐딱한 삶을 살게 돼 있어요. 이 언어와 그 내면과 그 삶의 결과는 항상 같이 가게 돼 있어요. 이게 못한다 못한다니까 그런 말을 하니까는 이 믿음이 없는 세대예요. 너희 속에 믿음이 없대. 믿음이. 이 삐딱한 말 속에는 너희의 믿음이 지금 엉클어져 있다는 것이에요. 왜곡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뒤틀려 있다는 것이에요. 불신앙이라는 것이에요. 이 말하는 것을 보니까는, 아니 이 성도라고 하는 자들이 말하는 걸 보니까 안 된대요. 그 속에 무슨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 폐역한 세대, 삐뚤어진 세대요. 주님의 안타까운 그 마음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보세요. 가만 보면 무슨 말씀이 있냐면, 이 아이가 어떤 아이냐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불쌍한 아이예요. 심히 고생을 해요. 자주 자주 넘어져요. 불에도 물에도 정말 계속 계속 그 문제예요. 근데 주님께서 그 병을 고쳐주었다? 잘 보세요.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 질병이 있었는데 그 질병의 그 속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것은 귀신이었어요. 귀신. 귀신이야 귀신이. 그러니까 이 현상만 보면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자주 넘어지네, 아이고 안타까워라, 다시 일어나야지, 아이고 이러지는 일 없으면 좋겠어 하고 끝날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무엇이 있냐. 자꾸 인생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신음하고 하는 그 속에 신음만 보면 안 되고 넘어지는 건 보면 안 되고, 아이고 뭐가 넘어지네, 이거 치우면 되겠네, 이런 문제, 뭐 이 재정적인 문제 이런 것만 해결되면 되겠네, 자꾸 이렇게 막 그 사람이 주저앉네, 아 그러니까 환경 때문이야. 여러분 아니에요. 그 속에 더 더 더 견고한 진이 있다니까요. 무서운 진이 있다니까요. 이 마귀 진이 있다니까요. 이게 높은 산성같이 이게 있는 거예요. 깊은 그냥 그 골짜기같이 우리가 다 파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들 다 우리가 물리치지 않으면 치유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속에 숨어있는 이 귀신 덩어리, 이 마귀 덩어리, 이 숨어져 있어요. 이것이 숨어져 있고 다른 것이 들어요. 우리 안에 견고한 그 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 삐딱한 삶이 나오는 거예요. 안 된다고 그러는 것이에요. 큰일 났다고 그러는 것이에요. 나는 더 이상 이제 뭐 몇 번 더 실패했는데, 실패, 여러분들 실패요? 실패한 거 따지기 시작하면 저 여기 이 중에서 제가 실패의 왕일 거예요. 실패의 왕. 얼마나 많은 실패가 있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실패가 있는지 몰라요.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근데 그 안 되고 안 되고 내가 안 되는 거지만 정말 내 안에 이런 얘기가 있는 것이에요. 내 안에 들려진 그 음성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 모두도 다 실패 자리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그것을 뚫고 나와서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 그것은 우리가 이런 언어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살펴볼 것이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못할 것이 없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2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너희가 못할 것이 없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이 다 옮겨진다니까, 이 산지가 뽑혀진다니까는, 이 산지가, 여러분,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내가 취하리라. 오늘도 믿음의 고백을 했던 우리의 청년들의 삶에 그 어떤 것도 정복되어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믿음으로 고백했는데요, 여러분은 그냥 입술만 아무 마음에 그거 없이 입술만 그냥 옆에 사람 따라했습니까? 눈에 보이는 가사만 따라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믿음의 고백으로 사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다라는, 너희가 못할 것이 없다. 왜 너희가 그렇게 말하느냐? 이 믿음이 없는 세대야, 패역한 세대야. 우리가 못합니다 했을 때 주님께서 분노하시는 거예요. 못한다고 할 때 왜 너희가 그런 말을 하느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다. 주님의 이 언어를 들어보십시오. 못한다는 말 속에 분노하시며 주님께서 들려주신 이 언어를 보십시오. 이 언어대로 사는 것이에요. 이 다윗 시대에 부부가 있었어요. 나발, 아비가일 부부예요. 나발 이름이 좀 그렇죠. 나발. 이 나발이요? 나발 분다. 예. 약간 부정적이잖아요. 이 사람이 부정적이에요. 나발 분다. 아니, 나발이라는 사람이요. <laughs> 그냥 말하는 게요, 그 다윗의 도움을 그렇게 받았는데 다윗이 어려울 때 눈곱만도 안 도와줘요. 그 어려워서 다 지켜주고 막아주고, 이 나발이 어려울 때 그래서 그 사업을 일으켜줬거든요. 그래서 부유하게 됐거든요. 근데 이 다윗이 지금 어려운 거예요. 인생이라는 게 다 그렇잖아요. 어떨 때 내려가고 어떨 때 올라가고, 그러면서 우리가 그 옆에 관계를 갖다 소홀히 하면 안 돼요. 옆에 사람 무시하면 안 돼요. 무시하면 안 돼요. 무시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시 만나더라니까요. 다시 다시 인생이 만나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의 자녀 때 가서 만나는 거예요. 다 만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아버님 만났던 그분들을 갖다 만나면서 제 인생의 여러 가지 일들이 거기서 이제 이게 그 씨줄과 날줄 그런 것들이 엮여져 나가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다. 그런데 이 나발은 은혜 받을 때하고 또 다른 거예요. 자기가 돈 받을 때와 다른 거예요. 다윗이 누구라고? 뭐라고? 뭘 도와달라고 그래? 어린 반푼도 없어. 무슨 소리야? 내 걸 내가 누굴 나눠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잘 듣고 있던 그 부인 아비가일은 이게 아니거든요. 저희 남편이 항상 어리석어요. 항상 말해서 항상 뭔가를 갖다 다 그야말로 말아먹는 거예요. 말로. 이 남편 하는 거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다간 다윗에게 이렇게 했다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냥 지혜를 내가지고 가서 다윗에게 다 격려하는 거예요. 당신 같은 사람 없습니다. 막 이렇게 하니까요, 다윗이 얼마나 기쁨이, 그리고 실제로 도움을 주는 거예요. 먹을 것을 가져다가 다윗과 함께하는 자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 언어가 그를 갖다 기쁘게 했던 거예요. 아, 주께서 당신을 생명 싸게 싸기를 원합니다. 당신 하면서 이렇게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들의 인생은 이 말로 달라진 거예요. 다윗의 그 상황을 보고 하나는 업신여기는 말을 했고 하나는 존중하는 말을 했어요. 사람이 어떤 상황이 있다고 함부로 업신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말했더니 그 인생이 완전히 나발은 죽어버리는 거예요. 아비가일은 이 다윗의 아내가 돼서 정말 이것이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 주님의 신부가 되려면 언어가 달라져야 돼요. 거친 언어는 안 돼요. 부정적인 언어는 안 돼요. 그 싸늘한 언어는 안 돼요. 인정머리 없는 언어는 안 되는 것이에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것이 다윗과 아비가일 그 결코 같이 할 수 없었던 그 부부를 만들어가는 이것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을 갖다가 예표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려면 우리 그리스도는 너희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면 신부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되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우리에게는 그 힘이 없었는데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께서 할 수 있다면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거 아멘이란 말이요. 이 아멘이 그렇게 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힘이 없지만 주님의 말씀 그대로 아멘 하면 그 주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 위로 걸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만이 능력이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 능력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 다시 한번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저 말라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아니, 주님께서 할 수 있다, 너희가 모든 것 다 할 수 있다니까, 못한다는 얘기 하지 말라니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뭐예요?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그 할 수 있는 능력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있는 줄 믿습니다. 나는 아멘 하면 그 능력이 나의 것이에요. 오, 사랑하는 제자들아, 이제 내가 떠나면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할 것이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되지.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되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도 내 증인이 될 것이야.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기도한 자 권능을 받게 된 것이에요. 약하고 유약했던 자들, 여러 가지 정말 넘어지고 쓰러졌던 자들, 주저주저했던 자들, 십자가 앞에서 주저주저된 정도가 아니라 십자가를 피하고 도망했던 그런 베드로와 모든 그런 제자들, 성령 받고 났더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늘의 능력을 받게 된 것이에요. 그 약속대로, 주님께서 부으신 날 약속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하루 기도했는데 기도가 이게 안 되네. 이틀 해도 안 되네. 3일 돼도 안 되네. 아, 이거 계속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거 뭐 있겠어. 이거 딴 데 가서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가서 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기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공연할 일 하는 거 아니야? 약속대로 내가 가면 너에게 성령을 부어주리라. 그 약속을 붙잡고 반드시 임하리라, 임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그대로 되리라, 되리라, 되리라. 아멘, 아멘, 아멘 하며 기도하고 기도했을 때 과연 하늘이 확 열리고 놀라운 그 역사가 나타났으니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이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할 수 있다? 예, 합니다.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너희의 결심하는 믿음이 있으면 너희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앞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많습니다. 청년들이요, 오늘 정말 뜻깊은 그런 찬양을 한 거예요. 뜻깊은 찬양을 그렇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눈으로 볼 때 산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인생에 얼마나 많은지 어른들에게 물어보세요. 아니, 여러분들도 많이 체험했어요. 우리 인생 앞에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은지 몰라요. 그 어려움 앞에서 주저주저하고 안 된다 그러고, 아, 어떻게 하면 좋냐 그러고, 오늘의 이 제자들도 그런 모습이 보였고, 그리고 그 아버지도 그런 모습 보인 거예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당신의 제자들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 거예요.
이 이야기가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할 수 있던 것이 무엇입니까? 이 비결을 그렇게 담대하게 말하고 담대한 역사 나타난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내려오셨을 때 이 땅에서 벌어진 문제예요. 이 문제 속에서 안 된다 안 된다 할 때 할 수 있다 하면서 귀신을 쫓아내신 그 사건이에요. 이 사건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 드려주신 것은 너희가 이렇게 담대할 수 있는 것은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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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외에는 이런 것을 얻을 수가 없으니 기도하여 너희의 언어가 바뀌어지기를, 할 수 있다라고 바뀌어지기를, 그렇게 선포하기를 그대로 되리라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이 씨가 된다는 얘기 있어요. 말이 씨가 되게 무서워요. 이 새치의 혀가요, 얼마나 이 무서운지 몰라요. 또 얼마나 복이 되는지 몰라요. 아, 이게 부들부들한 것 같은 이 새치의 혀가 얼마나 이게 이 언어 속에서 3,000명, 5,000명의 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이 언어 속에서 수많은 자들이 상처받고 상처받고 상처받는 것이에요. 내 언어를 통해서 예수님을 말하고 한다는 그 주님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선포하며 나갈 때 우리는요, 이 지금 안 된다는 것이 꽉 차 있는 이 시대예요. 안 된다. 믿음 생활 이제 안 된다. 교회도 안 된다. 아, 너무너무 이제 어렵다. 시험에 든다. 자꾸 자꾸 여기저기서 사고가 나니 이제는 우리는 뭐 그냥 숨어 있어야 돼. 우리 수그리고 있어야 돼. 이 바람이 지나갈 때까지, 교회에 부는 이 바람들, 이 바람들 다 지나갈 때까지 우리는 수그리고 있자 하면서 얼마나 엎드리고 얼마나 수그리고 얼마나 안 된다 그러고 얼마나 절망하며 얼마나 패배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도 우리는 그럴 수 없잖아요. 할 수 있다 하신 이가 우리의 능력이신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다. 이 산지를 무서워하지 마세요. 풍랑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바라보세요. 그의 말을 아멘으로 받으세요. 아멘으로 하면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를 바라보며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어려울 때에, 캄캄할 때에, 폭풍이 일어나는 이 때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주님이시지 폭풍이 아닙니다. 우리가 들어야 될 소리는 휘, 휘. 무서워요? 더 무서워야 되는데 휘 하는 이 바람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네게 준 사명이 있는 한 너는 죽지 않는다. 죽지 않아. 왜 죽는다고 그러느냐? 우리 교회에 주어진 사명이 있는 한 우리 교회는 쓰러질 수가 없습니다. 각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가 머리십니다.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같이 하는 곳입니다. 교회가 패배의 언어를 말해. 교회가 안 된다고 그래요. 교회가 성도들이 낙심의 말을 하는 것이에요. 성도가 그렇게 말해요.
우리 주님이 머리시잖아요. 우리의 왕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령의 역사가 물붓듯이 부어지잖아요. 무엇이 부족합니까? 더 뭐가 필요해요? 말씀해 주세요. 교회에 더 뭐가 필요해요? 우리 가정에 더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이 계신데 더 뭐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함께 계신데 더 뭐가 필요해요? 이건 말고요. 이것은 좋은데 다른 게 더 필요해요. 물질이 필요하고요. 이게 더 필요하고 뭐가 더 필요해서요? 성령의 역사가 있는데 뭐가 부족합니까? 뭐가? 말해보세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모자랄 것이 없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구하면 됩니다. 그의 놀라운 것이 나의 것으로 삼는 할 수 있습니다. 아멘하면 됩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에게 주님은 살라고 하시며 너희의 말이 삐딱하구나, 패역하구나, 꼬였구나, 내가 참지 못하겠다. 얼마나 참겠냐. 주님 오늘 탄식하는 거예요. 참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는 언어를, 믿음의 언어를 기뻐하시며 그 믿음대로 아멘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번 가을 새벽 부흥회를 마치면서 우리의 언어는 어떤 언어인가? 다시 한번 이 총결론에서 우리의 언어가 바뀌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이 바뀌기를 바랍니다. 예, 따뜻한 말. 제가 이제 신발 가게를 갔는데 제가 한번 언젠가 말씀드렸어요. 어떤 신발 가게 갔는데요. 한국에 있었어요. 한국에 신발 갔는데 그때 저 지금보다 훨씬 젊었댔어요. 근데 제가 신발 가게 들어갔는데 막 거기 있는 청년이 저더러 아버지라고 그래. 아버님 그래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버님 그래서 아버님 아버님 하면서인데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신발을 산 거예요. 그 정말 따뜻한 그 신발 가게도 마찬가지예요. 신발 사러 갔는데 신발이 안 맞아요. 아가씨 발이 왜 이렇게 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 신발이 왜 이렇게, 이 신발 이게 이렇게, 이 뭐야 이렇게 만들었어. 이 신발 이거 딴 거 갖다 드릴게요. 아가씨 발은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돼야 돼. 아가씨 발이 문제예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같은 자리에서도요. 이 같은 자리에서 우리가 얼마나 그 상대방을 배려하는, 진짜 중요한 게 그 사람의 마음이에요. 물질이 중요한 게, 물질 살리겠다고 그 사람 갖다가 막 상처 주는 게 있어요. 이 상처받는 게 있어요. 이 다른 거 살리겠다고 본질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 갖다가 다 처음에 말씀드린 그 상처, 별거 아닌데 환경 문제인데 다른 것인데 제 세 번째, 네 번째, 아니 10번째 그 문제일 수 있는 것을 갖다 놓고 그 사람에게 다 갖다 던져주니까 그게 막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의 인격이 더 중요하고 그 사람 자체가 중요한데 엉뚱한 것을 갖다 그렇게 중요한 것처럼 탁 풀어버리니까는 그분이 몇 년 동안 흔들흔들 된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우리가 없었으며 또 그것을 그런 일을 갖다 안 하겠습니까? 멈추세요. 멈추세요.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자들, 새로운 가족들이 왔을 때 따뜻하게 해서 정말 이것이 천국이다. 아멘. 아, 이것이 내가 기다리고 바랐던 그런 공동체다. 나 외롭게 지냈는데 여기 오니까 너무너무 따뜻하다. 저 수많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저렇게 친절할까? 어쩌면 저렇게 나를 갖다 이렇게 배려할까? 여러분들, 내일 여러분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천국을 보여줄 수 있고, 에휴 다시는 교회 나오지 말아야 되겠다, 빨리 끝나자, 이렇게 하는 그 언어가 될 수 있으니 보는 사람마다 환영합니다. 잘 오셨어요. 축복합니다. 아멘. 내 자신에게도 자녀들에게도 긍정의 언어, 긍정의 언어. 이야, 놀랍다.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이런 언어가 가정에 가득 차고, 우리 교회 큰 일들이 있지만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전 건축합니다. 이게 어렵지요. 이 시대에 지금 이 성전 건축 막 이거 놀라운 일이에요. 정말 이렇게 생각을 잘 못한 일인데 여러분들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들의 이 믿음 함께 바자회 하자면 저 어린아이부터, 아주 어린아이부터 우리 어른 당회까지, 작년의 일까지 한 가지 마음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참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져서 수많은 자들이 그 빈 공터에 와서 예배드리고 선교하고 교육하고 하나님의 나라 일들을 감당할 그런 곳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능력 주시니 하면서 나갈 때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천지가 다 주의 것이니 천지의 어떤 일도 나는 못한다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다 해서 여러분의 생업 가운데, 공부 가운데, 이번에 뭐 D 맞았다고 막 그렇게 뭐 섭섭해하지 마세요. 저도 맞아봤어, D를. 근데 이렇게 죽진 않더라고. 예. 너무 전선생님 D 맞았나 왜 이렇게 <laughs> 여러분 D 걱정도 하지 마세요. F도 걱정하지 마세요. 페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만 믿고 있으면 넉넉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 청년도 마찬가지, 어린아이도 마찬가지, 청소년도 마찬가지, 할 수 있다. 아멘. 승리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